Yellow C E R D 그 선 넘으면 침범이야 B.
어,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저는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아짐이라고 합니다. 아, 나이는 이제 스물두 살이고 현재 연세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. 한국에 온 지 일 년 반 됐습니다.
저는 우즈벡에서 온 리아라고 합니다.
음.
아, 한국에 온 지 오 년 됐고요. 나이가 스물다섯, 경희대생이요.
꼭 경희대생이에요?
네, 맞아요.
오,
저도 경희대생인데.
어, 그럼
오,
아, 어, 선배.
선배라고 <laughs> 해야 되나요?
선배님. <laughs>
음식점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.
음,
이슬람교이라서 돼지고기 못 먹어요. 음식점 찾을 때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.
한국에 원래 한국의 멋이라고 하면은 이제 케이팝, 뭐 음식, 뭐 그런 게 딱 이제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제 발표 그 핵심 포인트가 이제 한국의 멋이 한국어다였어요.
음.
왜냐면
어,
오.
왜냐면은 이제 한국어가 아, 뭐 제 인생에 이제 목적을 줬고 꿈을 줬으니까
음.
그때 결과가 어땠죠?
일 등이었죠.
어,
예. <laughs> 한국 음식이 괜찮은데 이제 해산물 빼고 다 좋은 것 같아요.
음.
비빔밥도 좋고 떡볶이도 좋고.
음. 개인적으로 참치찌개 좋아하고,
참치찌개.
음,
네, 순두부찌개도 좋아하고요.
저 이제 그 된장찌개랑 그 김치찌개도 돼, 돼지고기를 이제 빼달라고 이제 그
제일, 네, 소시지. 아,
음,
스트레스 받을 때 진짜 좋고 너무 매워서 매워서 빠르고 너무 빨리빨리 문화 때문에 너무 빠르고 약간 항상 이제 약속을 잘 이제 지키고 하는데 우즈벡 사람들 좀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매운 거? 어.
좀 스트레스도 이게 쉽게 이제 받지는 않고.
음,
좋은 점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남성 평등이라고 하나요?
어,
그거 너무 좋고요.
음,
그 우즈벡은 아직 좀 그렇지 않아요.
어, 가부장적인.
그 네, 네, 아직 어른애한테 뭐 부모님들한테 하는 예의 뭐 해야
음, 음.
아, 예의.
하고 너무 비슷해요.
아, 근데 얘는 왜 그래요?
얘는 좀 얘는 좀
제 예의 없나?
<laughs> 어,
<laughs> 어른이 시작해야 되고 이제 어린이들이 먼저 식탁에서 일어나면 안 된다. 먼저 어른들이 이제 일어나잖아요.
알고 있었네.
어. <laughs> 살다 보니까 제가 본 게 그 빙수 있잖아요.
살다 보니까 스물두 살밖에 안 되는데.
어, 팥빙수.
음, 그 설비 빙수
오.
음.
그거는 한국에 수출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아, 우즈베키스탄은 엄청 잘 되고.
어, 진짜 그 사람들이 잘 좋아해서 좀 즐겨 먹을 것 같아요.
뭐, 동남아시아나 뭐 남미, 유럽에 비해서 우즈베키스탄의 케이팝은 어떨까라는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.
우즈베키스탄에서 케이팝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. 지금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
예전에는 좀
아, 지금 예전부터 아마 제가 봤을 때 K-드라마가 인기가
K-드라마,
어,
많았고요.
네, 주몽, 주몽,
아, 뭐라고 하죠? 뭐가, 아, 그거 있고, 겨,
주몽.
뭐
뭐가 연기 겨울 연 가,
겨울연가?
아, 겨, 아, 겨울연가.
아 연가 맞아. 네 맞아.
아, 겨울연가.
그거랑
그거랑 역시 대장금.
아, 네, 네. 거기에서도 약간 여자 발이나 뭐, 뭐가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. 우리 쪽에서도 그런 거 있었어요.
아, 아, 맞네요.
음, 그것도 맞고.
그래서 약간 그 부분에서 좀 이해가 됐고요. 약간 남녀 사이에서도 약간 만나면 안 되는 것도 우리 쪽도 그런 거
음,
음,
있었으니까 어차피 제가 어렸을 때 그거 봤어도 재밌게 봤었어요. 비티에스.
비티에스, 블랙핑크.
블랙핑크.
<laughs>
아이유 최고. Yellow C E R D 그 선 넘으면 침범이야. B B B.
삐, 삐. 여기 한국에서 아이돌들이 뭐 어떤 스티커나 저런 것들 뭐 티셔츠 뭐 저런 것들 사잖아요.
음, 굿즈.
많고요. 네.
음,
그런 거 우즈베키스탄 있는 거 몰랐거든요. 거기에서 제까지도 뭐가 있...
음, 또
와, 우즈베키스탄 벌써 이런 거 생겼다라고 신기했었어요.
음,
뭐 열 살도 안 되는 애인데 벌써 블랙핑크랑 뭐 비티에스 정확하게 알아요.
어떻게 될까?
케이팝은 계속 많아질 것 같아요.
네.
제, 제 생각에는. 사업을 해보고 싶고 좀 취직을 해보고 싶고요. 이제 우즈베키스탄이랑 한국이 관계를 이제 잘 이제 발전시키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열심히 <laughs> 다이어트하고 모델 알바.
오늘은 진짜 재밌었습니다. 이제 뭐, 뭐 뭐야 그 못 먹었던 음식을 이제 먹어보고 이제 시도를 해봤으니까 너무 신기했고요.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는 콘텐츠 있으면 불러주시면 꼭 오겠습니다. <laughs>
실제로 못 만났던 친구를 실제로 만난 부분부터 좋았고
네네.
아, 둘이 또
또
인스타 친구였어요.
인스타 친구였.
네, 맞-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
후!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